왜냐하면 supercomputing 클러스터와 AI 클러스터는 사실 속성이 많이 다르거든요. Slurm으로 대표되던 high performance computing 분야에 이제 Kubernetes라는 그 orchestrator가 AI 쪽에서 많이 들어오게 되면서 완전히 서로가 지향하는 바가 정확히 반대거든요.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에 대해서 다양한 시도들도 있었고요. 백엔드 닷 에이아이도 사실 그런 걸로 유명하죠. Slurm과 Kubernetes의 장점을 합쳐보겠다 이렇게 시작을 한 거고, 그쪽으로 현재 supercomputing 컨퍼런스에 와 있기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래블업 신정규고요. 지금 슈퍼컴퓨팅 이십오 학회에 와 있습니다. 슈퍼컴퓨팅을 다루는 가장 큰 학회이자 전시회고요. 올해도 여전히 십일월에 똑같이 열렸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날이고요. 행사에 대한 리뷰를 하는 자리를 간단하게 가져보려고 합니다. 슈퍼컴퓨팅의 테마는 뭐니 뭐니 해도 에이아이죠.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을 거쳐서 에이아이에 대한 관심이 엄청나게 높아졌고 슈퍼컴퓨팅도 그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기존의 슈퍼컴퓨팅이 굉장히 높은 정확도를 가지는, 수치 정확도를 가지는 계산들을 대규모로 하는 그리고 분산하는 그런 개념이었다면 에이아이는 반대로 정확도를 낮추는 대신 규모를 어마어마하게 키워서 그 부분을 상쇄하고자 하는 움직임이었죠. 또한 동시에 지피유라는 씨피유가, 씨피유와는 전혀 다른 기기를 사용해서 행렬 연산에 특화된 다양한 연산들을 수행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피유가 그렇게 많이 쓰이진 않고 있다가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을 거치면서 슈퍼컴퓨팅을 통해서 풀고 있던 문제들이 대부분 지피유로 풀 수 있는 문제들로 치환되기 시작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을 한다거나 나비아 스톡스 equation의 계산을 해서 뭐 유체역학의 다양한 종류의 시뮬레이션 또는 기후 시뮬레이션을 할 때 우리는 기존에 그런 계산들을 수많은 지역들이 상호작용하는 이제 다체계의 미분 방정식을 계산을 했다면 딥러닝 기반으로는 그냥 데-, 엄청난 데이터로 훈련을 시켜서 현재 상태를 놓고 우리가 알고 싶은 시점의 상태가 어떻게 될 것인지 바로 예측을 해서 그려버리는 식으로 연산량을 어마어마하게 줄일 수 있었죠. 이십이 년 초부터 이런 기후 예측 같은 경우에 정확도가 낮은 계산들을 수십 수백 번을 거쳐서 만든 다음에 그런 것들을 앙상블 평균을 내게 되면 실제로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결과와 크게 차이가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면서 어마어마한 혁신이 일어났습니다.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로 우리가 최종 결과만을 생성해내는데 걸리는 연산량이 슈퍼컴퓨터를 사용해서 실제로 계산하는 양의 만분의 일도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수백 번을 한다고 해도 전체적인 연산량은 엄청나게 줄어들게 됩니다. 많-, 적게는 백분의 일, 많게는 천분의 일 이하로 줄어들게 되죠. 그 COVID 시대를 끝내면서 엔데믹에 들어오게 되면서 그 연구 비용을 줄이는 가장 좋은 수단으로 에이아이가 또 들어오게 됐고요. 또 이런 종류의 연산이 굉장히 유행을 하게 되고 또 코로나에 다양한, 다양한 연구들이 에이아이로 마침 진행이 되게 되면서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후로 건조되는 슈퍼컴퓨터들은 대부분 heterogeneous 슈퍼컴퓨터 또는 에이아이 슈퍼컴퓨터라는 이름으로 지피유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실장하게 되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우리나라의 슈퍼컴퓨터 육 호기, 키스트의 슈퍼컴퓨터 육 호기도 마찬가지고 현재 유럽에서 뭐 올해 이월에 건축했던 그 주피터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미국 대학들 같은 경우는 거점마다 하나씩 거대한 슈퍼컴퓨터들을 짓고 있는데 그 대부분에는 지금 top 오백의 아마 사분의 삼 정도에는 엔비디아 지피유가 들어가 있죠. 그런 식으로 supercomputing 연산, 정확도가 높아야 하는 supercomputing 시뮬레이션 연산 대신 AI 연산의 비중이 갈수록 높아지게 되면서 에스씨 이십오의 테마도 supercomputing과 에이아이를 어떻게 만나게 만들 거냐에 대한 연구들에 대한 발표가 많았습니다. 세션들의 발표에서도 기존의 supercomputing 연산들을 에이아이로 대체하는 한 삼 년 전부터의 흐름과 함께 그래서 supercomputing 클러스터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 왜냐하면 supercomputing 클러스터와 AI 클러스터는 사실 속성이 많이 다르거든요. 이제 데이터 이동이 적고 네트워크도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지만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큰 supercomputing과 그다음에 GPU, GPU 네트워크가 굉장히 중요하고 데이터를 엄청나게 feeding을 해야 모델을 만들 수 있는 AI 같은 경우는 scale up, 그다음에 scale out, scale across라는 개념도 이제 나와, 나왔지만 그런 다양한 종류의 scaling factor에서 north south를 고려해야 되느냐 east west를 고려해야 되느냐에 대한 부분이 완전히 서로가 직교하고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만나게 할 것이냐에 대해서 다양한 vendor들이 현재 답을 내놓고 있고요. 그래서 그 소프트웨어 vendor들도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 이제 modern supercomputing이라고 해서 Slurm으로 대표되던 high performance computing 분야에 이제 Kubernetes라는 그 orchestrator가 AI 쪽에서 많이 들어오게 되면서 이 두 가지가 갖는 어마어마한 불일치성, 완전히 서로가 지향하는 바가 정확히 반대거든요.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에 대해서 다양한 시도들도 있었고요. 뭐 backend 닷 에이아이도 사실 그런 걸로 유명하죠. Slurm과 Kubernetes의 장점을 합쳐보겠다 이렇게 시작을 한 거고 그쪽으로 현재 supercomputing 컨퍼런스에 와 있기도 합니다. 그런 쪽의 시도도 이제 늘어나고 있고요. 동시에 이 supercomputing 앞에 열린 KubeKanos도 마찬가지였지만 Kubernetes로 그렇다면 context abundant한 job을 장시간 돌리는 것을 할 것인가, 그런 거에 대한 시도들이 이제 일어나고 있어요. 뭐 다음 버전에 디알에이라는 게 들어가게 되면서 여러 가지 커버가 되고 그래서 한 삼 년 정도 로드맵을 보면은 Kubernetes가 삼 년 후에 도달할 곳이 뭐 backend 닷 에이아이가 도달, 현재 도달해 있는 곳이랑 좀 비슷한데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레버리지 할 건지도 고민을 많이 했죠. 그러면 이게 일단 개요라고 설명을 드리고 supercomputing 이 컨퍼런스 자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당연히 전통의 vendor들은 다 여전히 나왔고요. supercomputing 연구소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일본도 여전히 열 개 이상의 부스를 차렸고 대만 같은 경우는 뭐 supercomputing 대만 부스들을 방문해 주세요 라고 해서 아예 국가 차원에서 이번에 홍보를 하기도 했어요. 뭐 타이완 supercomputing 이래가지고 여기에 나와 있는 수많은 메인보드 vendor들이라거나 아니면 서버 vendor들을 하나씩 다 소개를 해주는 큰 광고물 같은 것들을 붙이기도 했죠. 그래서 기존에 이제 연구나 이런 분야에서 supercomputing에서 일본이 강세였다면 대만 같은 경우는 하드웨어를 강점으로 supercomputing 분야에서 큰 족적을 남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여전히 그래왔지만 이제 국가를 브랜드했다는 게 조금 더 다른 점이겠죠. 작년에 엄청나게 늘어났던 pooling 시스템은 올해도 어마어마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요. Chiller, 그러니까 냉각기, 그리고 우리가 안에 들어가는 coolant, 뭐라 그 냉각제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엔진 오일을 만드는 회사들, 작년에 많이 나온 곳들이 그 우리가 케이블을 만드는 회사들, 케이블 소재를 만드는 회사들이 많았었고, 올해는 코닝이 되게 또 크게 나왔어요. 코닝 같은 경우는 지금 비즈니스 모델의 엄청나게 많은 부분이 데이터 센터의 광케이블 만드는 쪽이 되었거든요. 그런 것들도 되게 인상적이었고요. 네오 클라우드라고 해서 클라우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클라우드 stack에서 소프트웨어 stack을 좀 많이 덜어내고 지피유 임대 사업을 하듯이 굉장히 단순화한 지피유들을 전 세계 각각 처소에 배치하는 그런 회사들인데 그런 곳들도 꽤 많이 왔습니다. 네, 예를 들면 이제 관심 있게 같이 얘기했던 코어위브라거나 그 바로 건너편에 있는 시라스카이 같은 회사도 있고, 일본에 와서 발표도 많이 해주시고 파트너십을 지금 하고 있는 벌처, 벌처 같은 회사들도 여러 가지 홍보를 했죠. 그리고 초고속 storage 만드는 회사들도 여전히 바로 우리 옆에 있는 바스트 데이터라거나 아니면은 소프트웨어 전통적인 저희 파트너기도 한 웨카, 퓨어 스토리지도 여전히 강력하게 그 위용을 과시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디디엔도 마찬가지로 많은 데모들을 하고 있었는데, 좀 재밌는 것들은 이런 곳들이 예전에는 storage를 빠르게 만들겠다라는 개념으로 갖고 나왔다가 지금은 조금 더 AI workload 자체에 bind해서 여러 종류의 AI workload에 특화된 storage device driver부터 시작해서 뭐 관리 도구라거나 아니면 특정 workload 최적화 tool들을 같이 공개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기존에 file storage나 object storage가 데이터를 빨리 전달하면 되는 게 아니야 라고 접근을 했지만, 사실 workload의 종류에 따라서 high performance computing에서는 그렇게 많이 생각을 안 하고 있다. 최근에 이제 빅데이터 시대로부터 계속 발전을 해와서 이런 workload마다 요구하는 storage의 사용 패턴이 다르거든요. Burst 패턴인 경우도 있고 long running으로 이제 균일하게 latency가 빨리 나와야 되는 패턴도 있고, 이제 데이터의 평균 공급률이 비슷하게 나와야 되는 경우도 있고 다양한데, 그런 것들을 매번 새로 구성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단일한 storage가 그런 것들을 어떻게 다 감당을 해줄 수 있을까, 이런 걸 중심으로 해서 여러 storage 회사들이 여기에 또 다, 따로 와 있는 이런 storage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만드는 vendor들과 연합을 해서 다양한 기능들을 추가하고 있었습니다. 그 storage vendor들도 모든 걸 다 자체적으로 만들지 않거든요. 예를 들면 뭐 삼바 기능이 필요하면 여기 삼바를 잘 만드는 소프트웨어 회사의 제품을 사서 자기 제품 안에 내장하는 식으로, 그렇게 해서 suite를 만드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제 뭔가 하나의 그 회사가 모든 걸 다 하기에는 변화가 너무나 빠르고 너무나 급격하게 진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각각의 분야에 대해서 분업화를 하면서 storage는 storage를 중심으로 그런 것들 모으고 싶어 하고, 서버 솔루션 vendor들은 서버 솔루션 vendor들을 중심으로 그런 걸 집중하고 싶어 하고요. 클라우드 서비스 provider들이나 neo cloud는 자신의 클라우드를 중심으로 그런 걸 다 만들고 싶어 하죠. 최적화된 AI 플러스 HPC 플랫폼을 어떻게 만드냐에 대한 철학이 충돌하고 있으면서 어느 정도 합의점을 찾아가고 있다는 게 이번 에스씨 이십오의 가장 재밌는 점이었습니다. 뭐 저희도 이제 그 안에서 현재 저희 위치를 찾아가고 있는 중이고요. 이번에 발표한 게 뭐 바스트라 공식적으로 파트너십을 맺고 공개하기도 했었고, 뭐 벌처랑은 저번에 공개를 했었기 때문에 따로 공개할 건 없지만 이제 서버 솔루션 vendor들이랑 여러 가지 이야기를 여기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힘들지만 <laughs> 재밌는 시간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모든 것들을 밖에 있는 플레이어들이나 고객들이 가시적으로 볼 수 있게 해주는 회사들, HPC 관련된 저널, HPC Wire 같은 저널들도 있고, 뭐 European 에이치피씨도 있었고, 요번에 오지 않았지만 SemiAnalysis 같은 회사들도 있고요. 이 테마를 이제 어떻게 하면 컴퓨팅 그 자체에 집중을 하고 high performance computing과 에이아이의 서로 다른 점을 어떻게 하나로 모을 거냐, 이런 고민들을 되게 많이 하는 자리였어요. 그리고 이제 시간을 되게 많이 썼기 때문에 재밌었던 거 몇 가지라면 드디어 육백 킬로와트 rack에 대한 데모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차차 세대 아키텍처인 파인만 아키텍처에서 이미 rack당 육백 킬로와트를 쓰겠다고 상- 선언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달성할 거냐 모르겠지만 일단 삼백 킬로와트까지는 여기 현장에 나왔어요. 그리고 그걸 담당하기, 감당하기 위한 어마어마한 cooling solution들이 나오기 시작해서 이제 뭐 rack을 건축할 때 보통은 이 층이죠. 상면 밑으로 할 때도 있고 위로 할 때도 있는데 이걸 결국에는 이제 냉각으로 가게 되는 건데 그 냉매를 건물 전체에 두르느냐 아니면은 바로 옆으로 뽑아내고 그 공간 자체를 cooling하느냐, 이런 approach들이 다양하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체를 다 retrofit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 시도들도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적으로는 아직도 각 AI 가속기들이 자신들의 potential을 다 끌어내지 못하는 시기거든요, 지금이. 뭐 엔비디아도 마찬가지로 블랙웰 런칭 이후에 지금 계속 최적화를 진행을 하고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고 있고, AMD 같은 경우도 새로운 Instinct 모델 같은 경우에 정말 놀랐지만 발매 이후에 성능이 세 배 올랐거든요. 지금도 올리고 있고 그런 식의 최적화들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라 굉장히 재미있고요. 뭐 인텔이나 에이엠디가 제공하는 CPU 안에 있는 instruction들을 어떻게 잘 활용을 해볼 것이냐. 그 CPU 안에도 AI 가속 기능들이 이천이십삼 년 막 이렇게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어떻게 더 활용할 것이냐, 이런 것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조금 더 composable한 곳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여기 컨테이너 기반으로 서버 만들어주는 회사들도 꽤 여럿 있고, 아니면 빨리 지어주겠다, 나무로 지어주겠다 이런 식으로 영업을 하시는 곳들도 있고, 그 다음에 그런 곳들을 어떻게 빨리 deliver를 해서 물량을 해결해 주겠다, 이런 회사들도 있고요. 네오클라우드는 또 그쪽으로도 비즈니스를 넓혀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자신들이 클라우드 사업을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원하는 곳에 원하는 상면을 구축해주는 식으로도 가고 있는 것 같고요. Control plane만 이제 remote control plane으로 통합하는 방향이 되겠죠. 양자도 항상 있는데 올해 양자 쪽은 사실 그렇게 재미있진 않았습니다. 밖에서 볼 때는 이제 양자 컴퓨터가 엄청나게 주목을 받고 차세대 기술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 제가 느끼기에는 거기서 득을 보고 있는 건 엔비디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제 엔브이큐 링크라고 해서 quantum 컴퓨터 그 시제품들이랑 그 엔비디아 GPU 노드들이랑 연결하는 규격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네 개 회사와 그것들을 연결한 데모를 저기다 준비를 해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Quantum computing 예전에는 이제 시제품도 좀 가지고 왔지만 지금 일단 모- 너무 크니까 모형들을 다 들고 나왔고, 사실 quantum computing에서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들의 상당수가 지피유로 벌써 해결이 되고 있기 때문에 quantum 컴퓨터에 대해서 좀 비관적인 시각들도 계속 늘어나고는 있습니다. 어쨌든 다음에 갈 수 있는 곳은 이제 반도체의 집적도 이슈 때문에 quantum computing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초대량의 데이터를 넣고 빼는 것에 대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Quantum computing 갈 길이 좀 있고요. 양자 오류 보정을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해서 뭐 구글 클라우드 부스에서도 얘기를 하고 엔비디아에서도 얘기를 하고요. 뭐 다양한 종류로 접근을 하고 있었지만 그 quantum 컴퓨터 회사들 자체는 작년보다는 올해 그렇게 볼 거는 많지는 않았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에이아이랑 에이치피씨를 어떻게 통합할 거냐에 대한 이슈가 첫 번째. 심지어 젠슨 황도 왔다 갔어요. 두 번째로는 그 East West, North South의 데이터 stream을 어떻게 이제 최적화할 것이냐에 대한 다양한 시도들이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양쪽에서 있었다. 세 번째는 이제 GPU 하드웨어들이 새로 독차, 등장을 해서 학계나 업계로 들어가고 있는 시기에서 최적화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불거졌고 그런 것들을 통합해서 사용하는 플랫폼에 대한 얘기들도 많았다. 뭐 에이엠디가 이번에 오픈소스화한 자신들의 플랫폼도 하나가 있죠. 그리고 다른 vendor들도 마찬가지로 많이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번째로는 그, 그런 거대한 시스템들을 감당하기 위한 냉각부터 전력, 데이터부터 뭐 지피유나 엔피유, 씨피유까지 결국에는 우리가 computing이라고 부르는 분야가 다시 한번 inflection point를 맞이하는 시점에서 필요한 수많은 것들이 폭발하기 시작했다. 모든 게 크고 모든 게 공장처럼 보이는 시기가 되었다. 저희가 엄청나게 큰 부스로 이번에 왔는데 굉장히 재미있는 경험을 많이 할 수 있었고요. 현장감이 좀 전해지기를 바라면서 뭐 자세한 얘기 더 많이 할 수 있겠지만 짧은 시간에 할 건 아닌 것 같고요. 이상으로 에스씨 이십오에 대한 간단한 요약을 마쳐보겠습니다.